구른다. <laughs>
<laughs>
나이스. 오, 단추를 좋네.
불도 걸려서요.
음, 칼검보.
와우.
다시 한번 볼까요, 방금 그거? 핑. <laughs>
와, 저, 저런, 저런 블랙 터스크 아닙니다. 왼쪽에 지금.
아, 안 나.
해야 돼.
<laughs> 자살.
아, 이제 블랙 터스크를 죽이지 않고 내가 화이트 터스크니까 나 자신을 죽이겠다.
<laughs>
다 깔았네? 세 개.
와, 세 깔렸어. <laughs>
아이씨, 저, 나도, 나도 도와줘.
키워.
확인, 확인. 진짜?
한 대 깼고.
앞에 놈으로 제가 테니까 뒤에 있는 애.
등 깼고.
확인.
어, 하나 죽일 수 있겠다. 아, 한 대.
확인, 확인, 확인. 한 대만, 한 대만 더.
죽였어, 죽였어요.
나이스.
등 깨는 중. 하나 등 깼고.
계속.
아, 이 자리 좋다. 지금 딱 자리 좋아요.
스나, 스나 조심, 스나 조심. 적팀 스나 있음.
등 깨고.
확인, 확인.
스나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심상치 않은데, 잠깐만. 너무 심취했어, 지금 달꿈에.
오, 그, 졸라 아프신데요?
걔는 정했는데? <laughs> 걔는 정했는데?
<laughs> 어, 내가 살려야 돼.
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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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거,
잠깐.
내가, 내가 살려야 돼, 내가 살려야 돼, 내가 살려야 돼.
이거, 이거 온다.
어, 달콤각이야.
도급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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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급병. <laughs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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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나 달콤하게.
잠깐만, 잠깐만.
우리,
너무 재밌.
서로 다.
님, 님 일로 좀 오지?
아, 방금 거린이 겁나 웃겼어. <laughs> 하나 딱 때리고 옆에 있는 애가 때려서.
즐겨.
아, 겁나 웃겨.
본인이 펄스 한 번만.
거리가, 거리가 어느 정도 되지? 저 정도?
아, 오케이. 확인.
어, 왜, 아, 또 안 바뀌어?
어, 잠깐만, 멈춘다. 오, 나이스.
<laughs> 지금 이엠피 쓸게요. 미니탱크 준비. 이엠피.
안전하게 복귀했습니다.
앉아, 볼게.
조금만 더. 어, 저거, 저거 안 깨지나?
어, 어, 자, 잡았나? 잡았나?
야, 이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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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됐다, 깼어, 깼어, 깼어.
와,
<laughs>
야, 잡아, 잡아, 잡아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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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어, 앞에 온다.
본인이 펄스 한 번만.
야.
달려, 달려, 달려.
끝내.
나중에.
그것마저도 버그 아닐까요?
머리가 잘 안 보여.
피카이다, 피카이다, 피카이다.
달꿈 쓰고 싶다.
아, 저 가만히 있어.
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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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달꿈 나왔어! 진짜 미친놈아!
달꿈 나왔대. <laughs>
야!
꼭.
아니, 그럼 뭐야. 비, 비콘 먹고 싶다 했으면 비콘을 줬을 거 아니야.
달콤한 꿈 꾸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꿀잠 예약. <laughs> 음.
아, 심지어 쓰던 것보다 스탯도 좋게 줬어. 아, 짜증나.